한국소방산업기술원은 소방용품의 인증, 시험 및 검사 업무 수행을 통해 안전한 소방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소방용품을 제조, 수입하고자 하는 업체는 법령에 적합한 시험 설비를 갖추고 기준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해야 합니다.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이 맡은 제품 인증은 형식승인, 성능인증, KFI 인정 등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우선 형식승인이란 국내에서 소방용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반드시 받아야 하는 법적 의무 인증 제도를 말합니다. 성능인증은 형식승인 대상 품목 이외의 소방용품 중 제조자 또는 수입자가 기술원에 요청하는 경우 성능인증을 부여하는 법적 임의 인증 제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KFI 인정이란 화재 예방 등 공공의 안전을 위해 기술원이 인정한 KFI 인정 대상에 부여하는 단체 임의 인증 제도입니다. 각 목적에 따라 제품 인증은 홈페이지에서 신청 후 서류 제출, 시료 및 수수료 확인, 접수, 시험 및 시험시설 심사 판정을 거쳐 결과를 통보받는 순으로 진행됩니다. 홈페이지 신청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홈페이지 접속 후 사이버 검정 민원 신청 클릭, 회원가입 혹은 로그인을 합니다. 이후 신청 탭에서 인증시험 신청을 클릭하고 네 번째 순서인 형식승인, 성능인증, KFI 인정 부분의 온라인 신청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기본 정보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통상적으로는 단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두 개 이상의 품목이 결합된 경우라면 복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품목 정보 중 업무 구분에서는 신청하려는 목적에 맞게 선택해 주시고 품목 분류와 품목, 품목 상세에서는 인증받을 제품에 맞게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승인 신청 서류를 제출하시려면 필수로 확인해야 하는 사항이 있는데요. 승인 신청서와 함께 해당하는 첨부 서류 두 부를 작성해서 시험에 필요한 견본품과 함께 신청하면 됩니다. 첨부 서류의 종류로는 명세서 및 설계도, 제품 사진 및 각 부품별 사진, 시험시설의 명세서, 그리고 합격 표시가 부착되는 표시사항 및 취급 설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수입품일 경우에는 수입신고 확인증 사본 등 추가 서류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식시험을 생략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자료들을 첨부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미 형식 승인, 성능 인증, KFI 인정을 받은 후 제품의 변경이 있어 변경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경우는 변경되는 부분의 중요도에 따라 첨부 서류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소방용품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부품 및 구조의 변경이 있는 경우 중요한 사항 변경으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변경 전후 대비표 및 변경되는 부분의 설계도와 사진, 기승인 서류와 시험에 필요한 견본품 등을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 소방용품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품 및 외관 정도의 변경이라면 경미한 사항 변경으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변경 전후의 대비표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외 자세한 인증 절차는 행정안전부령 소방용품의 품질관리 등에 관한 규칙과 각종 서류 양식과 자세한 서류 작성 방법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 홈페이지 및 유튜브를 참고하세요.